오빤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오빠, 오빠, お兄ちゃん。でも、おっぱは家族ではなく自分より上の男を呼ぶときに使います。んはぬ、は、강남、강남。ソウルの一番派手なところですね。スタイル、スタイル。오빤 강남스타일。お兄さんはカンナムスタイル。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 낮, 昼, 에는 には 따사로운 暖かい 인간적인 人間的な 여자, 女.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 昼間は暖かい人間的な女。
커피 한 잔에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여자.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여자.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여자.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여자. 커피, コーヒー, 한, 1, 잔, 杯, 의, の, 여유, 余裕, 를, を, 아는, 知っている, 품격, 品格, 있는, ある, 여자, 女. 커피 한 잔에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여자. コーヒー一杯の余裕がわかるクラシーな女。
밤이 오면 심장이 뜨거워지는 여자.
밤이 오면 심장이 뜨거워지는 여자. 밤이 오면 심장이 뜨거워지는 여자. 밤이 오면 심장이 뜨거워지는 여자. 밤, 夜, 이가 오면, 오다, 면, 오다, 그르면, 나라, 심장, 心臓, 이가 뜨거워지는, 熱くなる, 여자, 女. 밤이 오면 심장이 뜨거워지는 여자. 夜になると心臓が熱くなる女.
그런 반전 있는 여자.
그런 반전 있는 여자. 그런 반전 있는 여자. 그런 반전 있는 여자. 그런 そんな 반전 한때 있는 ある持つ 여자 女 그런 반전 있는 여자. そんな反転のある女.
나는 선어해.
나는 사나이. 나는 사나이. 나는 사나이. 나는 俺は 사나이 男。特に若くて活力ある男を言います。나는 사나이. 俺は男。
낮에는 너만큼 따사로운 그런 선어해.
낮에는 너만큼 따사로운 그런 사나이. 낮에는 너만큼 따사로운 그런 사나이. 낮에는 너만큼 따사로운 그런 사나이. 낮, 昼, 에는 には 너, あなた, 만큼, くらい, ほど, 따사로운, 暖かい, 그런, そんな, 사나이, 男、特に若くて活力ある男を言います。낮에는 너만큼 따사로운 그런 사나이. 昼間には君と同じぐらい暖かいそんな男。
커피 식기도 전에 원샷 때리는 선어해.
커피 식기도 전에 원샷 때리는 사나이. 커피 식기도 전에 원샷 때리는 사나이.
커피 식기도 전에 원샷 때리는 사나이. 커피, コーヒー, 식기도 전에, 식다, 기 전에, 도, 식다, 冷める, 기 전에, 何々する前, 도, 뭐, 원샷, 一気飲み, 때리는, 打つ. 원샷 때리다は一気に飲むの意味ですが、標準語ではありません。面白く言いたいときにそう言います。사나이、男、特に若くて活力ある男を言います。커피 식기도 전에 원샷 때리는 사나이. コーヒーが冷めないうちに一気飲みする男。
밤이 오면 심장이 터져버리는 선어해.
밤이 오면 심장이 터져버리는 사나이. 밤이 오면 심장이 터져버리는 사나이. 밤이 오면 심장이 터져버리는 사나이. 밤, 夜, 이, 가, 오면, 오다, 면, 오다, 来る, 면, なら, 또, 심장, 心臓, 이, 가, 터져버리는, 破れてしまう、破裂してしまう。사나이,男、特に若くて活力ある男を言います。밤이 오면 심장이 터져버리는 사나이. 夜になると心臓が裂けてしまう男。
그런 선어해.
그런 사나이, 그런 사나이, 그런 사나이, 그런 そんな 사나이男, 그런 사나이 そんな男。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아름다워, 美しい、사랑스러워, 愛らしい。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그래 そう, 너, あなた, 바로 正しい、まさに、그래 너, そうだよ、お前、그래 바로 너, そうだよ、まさにお前。
지금부터 갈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지금 今 부터 から 갈 가다 을 가다 行く을語尾で次に名詞が来るときにつきます。これは未来形です。てところ까지まで가볼까 가다 을까 가다行く을까何々しようか갈 때까지 가다行き着くところまで行くの意味です。また、恋人が深い関係だの意味もあります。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今から行き着くところまで行ってみようか。
뛰는 놈, 그 위에 나는 놈.
뛰는 놈, 그 위에 나는 놈. 뛰는 놈, 그 위에 나는 놈. 뛰는 놈, 그 위에 나는 놈. 뛰는 走る 놈, やつ。男を蔑んで言う言葉です。그、その、위、上、へ、に、나는、飛ぶ、놈、やつ。뛰는 놈, 그 위에 나는 놈. 走るもの、その上に飛ぶもの。
나는 뭘 좀 아는 놈.
나는 뭘 좀 아는 놈. 나는 뭘 좀 아는 놈. 나는 뭘 좀 아는 놈. 나는 俺は 뭘 何かと 좀 少し 아는 知っている 놈 男。나는 뭘 좀 아는 놈. 俺は何か知っているやつ。